Kiss for you.
네, 이제 연비 테스트 하겠습니다. 뭐 엊그저께 프리우스 시승할 때 눈발이 날렸는데 오늘은 따뜻합니다. 덥기까지 한데요. 어, 영상 십일 점 오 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 파주 헤이리 마을을 출발을 해서 지하철 이 호선 교대역까지 움직이도록 하죠. 자, 내비게이션을 음성 명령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입니다. 예를 들어 이탈리안 레스토랑이 어디 있지? 라고 말하십시오.
지하철 교대역
경로 주변에서 지하철 교대역 범주를 검색하는 중.
첫 번째.
지금 이 관심 지점으로 경로 안내를 시작할까요?
네.
경로 안내를 시작했습니다.
자, 교대역까지 오십오 킬로미터 걸리죠. 이제 운전해 가면서 이 차의 연비, 실주행 연비 측정해 보도록 하죠. 이 차의 공인복합 연비는 리터당 팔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차 무게도 있고 하니까 그렇게 썩 좋은 연비는 아니죠. 오 등급에 해당하는데요. 일단 에어컨 끄고요. 그리고 주행 모드, 에코 모드로 갑니다. 효율. 그리고 트립 미터를 리셋을 하고요. 자, 이제 출발합니다. 자, 이렇게 출발하고요. 차분하게 운전하면서 이 차의 주행 연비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이 차 엔진 스탑 시스템 탑재되어 있고요. 또한 차체가 이 점 일 톤이 좀 넘는 무거운 차체이긴 하지만 차급에 비해서는 가볍다 할 몸무게입니다. 일단 아우디 스페이스 프레임 알루미늄으로 스페이스 프레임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가벼운 몸무게가 연비를 개선하는데 어느 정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겠죠. 자, 편안하게 가속 페달을 밟는 듯 마는 듯 살짝살짝 밟았다 뗐다를 하면서 상당히 조심스럽게 차를 다루고 있습니다. 부드럽고 편안하게 차를 다루는 운전, 이런 경제 운전이 결국 안전운전에도 도움이 되겠죠. 네, 이제 자유로 타고 행주대교 북단까지 이르렀습니다. 연비 십육 점 구 기록하고 있고요. 행주대교를 건너서 올림픽대로로 건너가겠습니다. 공인복합 연비의 거의 두 배를 기록하는 연비죠. 지금까지 공인복합 연비의 더블 스코어를 보인 예가 거의 없지 싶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건 워낙에 공인복합 연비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런 기록도 가능한 게 아닐까 싶고요.
확실히 교통량이 줄었나 봅니다. 아, 상습 정체 구간인데요. 가양대교 앞두고 어, 늘 교통체증이 벌어지는 구간인데 흐름이 원활합니다. 벤틀리 벤테이가 시승을 할 때도 느꼈던 바인데요. 상습 정체 구간인데도 교통 흐름이 원활했다. 아, 막히는 구간이 거의 없었다라는 얘기죠. 특히 지금 다섯 시 넘어가는 시간이어서 상당히 체증이 일어날 시, 어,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속도가, 어, 시속 육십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로 편안한 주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교통량이 줄었다라는 얘기고요. 아무래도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참 걱정이에요. 뭐 자동차 업계에도 직격탄을 맞고 있는데요. 하루빨리 이 위기를 극복했으면 하는 바람이지만 빨리 끝날 것 같지 않죠. 뭐라 그래야 될까요? 좀, 아, 어쩌다 이런 일이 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들 현명하게 대처를 해서 감염되는 일이 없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루빨리 이 위기를 극복했으면 싶고요. 또한, 어, 이 위기 극복을 위해서 현장에서 방역 활동에 또한 환자 치료에 노고를 아끼지 않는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그리고, 어, 뜨거운 응원을 드린다는 말씀 꼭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말씀 전해드리는데 체증이 딱 시작됐고, 어, 시작되는 순간 보니까 아, 연비 십칠 점 영을 찍었습니다. 가양대교를 막 통과를 했는데 연비 십칠 점 영 잠깐 찍고 다시 뒷걸음질 쳤네요. 십육 점 구. 하여튼 최고 연비 십칠 점 영까지 찍었다라는 건 의미 있는 기록인 것 같고요. 여기서부터는 다시 교통체증이 시작되면서 연비는 좀 뒷걸음질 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분하게 움직이면서 올림픽대로를 따라서 이수교차로까지 달려가겠습니다. 올림픽대로를 쭉 따라서 달려왔고요. 이제 이수교차로에서 빠져나갑니다. 곧 이수교차로 진출로로 접어들게 되는데요. 연비 십육 점 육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도심주행을 이어가면서 얼만큼 까먹느냐, 쌓아놓은 연비 얼만큼 까먹느냐가 관건일 텐데요. 차분히 교통흐름 따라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시내 곳곳이 빨간색으로 정체 구간이 제법 많아 보이는데요. 도심 교통체증을 뚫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내 주행 들어와서 잠깐 움직였는데 벌써 십육 점 사로 떨어졌습니다. 차분하게 도심 주행 구간을 움직이고 있고요. 역시 이 구간도 평소에 제법 밀리는 구간인데, 어, 교통이 원활한 흐름을 보이고 있네요. 뭐 교통 흐름이 원활해서 나쁠 건 없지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이 아닌가 싶은 생각에 마냥 좋지도 않습니다. 자, 평소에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구간인데요. 뭐 한 시간 정도에 도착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자, 조금씩 야금야금 연비를 갉아먹고 있습니다.
약 칠백 미터 앞에서 목적지 지역에 도착합니다.
자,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시간은 딱 지금 한 시간을 지났다고 알리고 있고요. 자, 이제 교대역 네거리에 신호대기로 멈춰 섰습니다. 연비 십오 점 팔 기록했습니다. 자, 연비 십오 점 팔 기록했습니다. 파주 출발해서 여기까지 지금 오십오 점 사 킬로미터를 달려왔네요. 한 시간 일 분이 걸렸고요. 평균 속도 오십사 킬로미터, 평균 연비 리터당 십오 점 팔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의 공인복합 연비 팔 점 팔이거든요. 리터당 약 칠 킬로미터를 더 가는 연비를 보였다라는 얘기죠. 공인복합 연비보다 상당히 개선된 더 좋은 연비를 보였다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공인복합 연비 팔 점 팔 정도를 보이는 연비 오 등급에 해당하는 이 정도 대형 세단도 다루기에 따라서는 이렇게 착한 연비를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아우디 A8 오오 TFSI 콰트로 연비 테스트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